네. 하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여수 트로트 클래스라는 무대에 정말 큰 무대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리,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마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많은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저 기다려 주셨나요? 진짜예요? 감사합니다. 앞서 많은 가수분들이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더해드렸는데 저도 마지막 무대에 제가 이렇게 쓰니까 왠지 엔딩 무대라는 무대가 반갑기도 하지만 되게 원로 가수인 느낌도 들고 <laughs> 그래서 너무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여기 뒤에 두 분을 내려가지 마세요라고 했던 이유가 우리 이쪽 오른쪽에 어, 있으신 우리 댄서분의 아버님, 어머님이 여수분이세요. 네. 네. 여수에서 태어나셨잖아요. 그쵸? 네. 근데 여기에 지금 우리 김은정 양의 아버님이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아버님 어디 계세요, 혹시? 아, 저기 계신다. 저기, 저기. 네. 이 두 분, 아, 이 두 분이 아니죠. 우리 아나이스 댄서분들 덕분에 오늘 우리 가수분들의 무대가 더욱 살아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여기 두 분이 계신 두 분이 또 오늘 또 저를 위해 이 무대에서 함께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자, 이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셨던 곡입니다. 빈손이란 곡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하! 여러분 함께 즐겨주세요. 콧머리 하늘 닿는 아잘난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콧머리 땅을 닿는 아못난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더냐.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도 돌아가는 길 빈손인 것을 홍탁에게 말없이 웃다가 끝난 차차 세월을 넘기면 훔쳐 흘러들 가게나. 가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운 머리 하늘 닿는 하늘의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고운 머리 땅을 닿는 나 못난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더냐. 예! 있다고 찾나고 없다고 원하고 돌아갈 때 빈손인 것을 못하게 말 없이 웃다가 그런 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들 가게나. 있다고 찾나고 없다고 원하고 돌아갈 때 빈손인 것을 웃다가 원 없이 웃다가 그런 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들 가게나. 구름처럼 흘러들 가게나.